어떻게 하면 이 빚을 빨리 갚을 수 있을까 걱정을 하게 되어지고, 그 빚을 다 갚게 되어지면 마음이 편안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경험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는 것 하면, 우리 모든 성도들은, 구원받은 자들은 빚진 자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 얻은 성도들은 모두가 빚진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빚 갚는 방법이 뭐냐? 우리의 빚은 돈에 대한 빚이 아니고 복음에 대한 빚이에요. 복음에 대한 빚을 진 우리들이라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빚을 갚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빚을 갚지 못하면 잘못하면 고발하기도 하고 또 어려움을 겪기도 하는 것처럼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것 하면, 빚을 갚지 아니하면 하나님 앞에 책망과 또 원망을 받게 되어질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저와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 성도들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님의 몸된 교회에 모여서는 뭐하고?
예배하고
예배하고, 밖에 나아가서는 전도하는 것이 바로 성도의 가장 귀한 사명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어떤 자세로 전도해야 될 것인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자, 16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16절 말씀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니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예, 16절 말씀에 보니까 바울은 뭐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 하면, 이 전도라고 하는 것은 부득불해야 할 일이라는 것. 싫든 좋든 마음에 들든 안 들든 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 복음 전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대학에 가면요, 고등학교하고 좀 다른 게 있습니다. 대학은 그 부분이 공부하는 부분이 달라요. 자, 저는 신학을 공부한 사람인데요. 신학 공부하는 사람이 필수적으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이것이 전공 과목이라 그러는데, 이 전공 과목을 듣지 아니하면, 어느 정도의 학점을 따지 아니하면 아무리 다른 공부를 잘해도 졸업이 안 돼요.
그런데 선택 과목이 있어요. 이것을 교양 과목이라 그러는데요. 교양 과목은 내가 신학이지만 난 좀 음악에 대해서 좀 공부하고 싶다. 아니면 내가 요새 복지가 유명하니까 복지를 좀 공부하고 싶다. 공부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점수가 아무리 많아도 신학 전공 과목의 점수를 따지 못하면 졸업이 안 된다고. 여러분, 전도가 뭐냐? 전도는 성도에게 있어서 필수 과목이에요. 필수 과목. 반드시 해야 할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 유대인들이 복음을 증거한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았어요. 유대인들은 이방인과 교제하는 것이 죄악으로 알았고요. 또 한 가지, 이 복음을 증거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이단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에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박해자요, 핍박자요, 여러 가지 문제를 만들었던 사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 볼 때에는 벼락을 맞아 죽어도 싸, 그럴 정도로 잘못을 많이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벼락을 때려 자기를 죽이시지 아니하시고 살려주신 것을 생각하면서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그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갖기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합니다. 여러분, 기독교 역사상에 여러 많은 전도자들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 와서 복음 전도를 위해서 희생하고 희생하고 희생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만큼 수고하고 헌신하고 어려움을 겪었던 사람은 저는 없다고 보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한번 성경을 가만히 보시기 바랍니다. 신약 성경의 반수 이상이 사도 바울이 쓴 성경이거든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렇게 복음 전도를 하고 수고하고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 내가 복음 전도를 위해서 이렇게 했다, 자기 자랑하는 것이 한 구절도 없어요. 한 구절도 없어요. 왜 그럴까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도우심을 생각하면서 이것만큼 중요한 게 없다는 거예요. 그 은혜를 갚는 것이 바로 빚 갚는 것인데, 여러분, 내가 빚을 다 갚았다고 자랑할 게 없잖아요, 사실은. 그죠? 자랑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사도 바울은 자랑하지 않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요? 17절 말씀에 보면 한번 17절 말씀을 한번 읽어봅니다. 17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자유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거니와 내가 자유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전도하면 상이 있느냐 없느냐 이거 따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전도하는 이것이 나의 뭐다? 사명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전도는 우리의 사명이다, 나의 사명이다라는 사실을 확인하고 더욱 복음 증거하는 일에 열심과 최선을 다하는 귀하고 아름다운 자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다시 16절 말씀으로 돌아갑니다. 16절 말씀을 다시 읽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자가 이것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가 뭘 받을 것이다? 화를 받을 것이다. 내게 화가 있을 것이다. 여기서 화라고 하는 것은 지옥 간다는 말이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어질 것이다. 왜? 구원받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데, 구원받은 것이 하나님의 은총인데, 그 은혜와 은총을 잊어버린다고 하는 것, 이건 하나님 앞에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왕기하 7장에 보면 재미있는 사건이 하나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아람왕 벤하닷이 군대를 이끌고 사마리아 성을 쳐들어왔습니다. 사마리아 성을 가서 쳐들어와서는 이 아람 나라의 군대들이 어떻게 하느냐, 바로 진격을 하지 아니하고 밖에 진을 딱 치고 그냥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사마리아 성의 사람들이 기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 안에 난리가 났어요. 뭐 곡식값이 막 뛰어오른 거예요. 뭐 금 가지고 써봐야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먹을 게 없으니까. 그런데 더 문제가 뭐였던 거냐면요, 사마리아 성과 아람 나라 군대 사이에 누가 있었는 거냐면 4명의 나병 환자가 있었어요. 이 나병 환자들은 성에서 살 수 없게 되어져 있기 때문에 성에 쫓겨난 사람들이거든요. 밖에서 나와서 토굴 속에서 살았던 것으로 생각이 되어지는데, 이들이 토굴 속에서 살다가 성 안에서 가족들이 주는 음식을 먹고 살았는데 그게 없어요. 자기들이 뭐 여러 가지를 다 먹었겠죠. 그런데 이제는 도무지 살아갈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4명의 환자들이 의논을 하는 거예요. 야, 이제 굶어 죽느냐? 차라리 아람 나라에 가서 뭐 우리가 가면은 사마리아 성의 정보를 좀 알기 위해서 밥이라도 줄 것 아니냐? 그러니까 뭐 맞아 죽으나 굶어 죽으나 죽기는 마찬가지니 한번 찾아가 보자 그랬어요. 아람 나라에 왔는데 아람 나라의 군대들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먹고 마시던 걸 그대로 놓고 다 도망가 버리고 말았어요. 왜 그런 일이 있었는가 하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람 나라의 군대들에게 갑자기 큰 함성 소리가 들리게 하는 거예요. 말굽 소리가 들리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람 나라가 아차, 이거 큰일 났구나. 우리가 이 사마리아 성을 포위하고 있는 동안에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 애굽 사람들과 헷 족속에게 연락을 해서 돈 주고 군대를 사왔구나. 아이고, 이제는 우리 죽었다. 그리고는 모든 것 다 놓고 도망간 거예요. 여러분, 이 네 명의 환자들이 뭐 이제는 실컷 먹었잖아요. 실컷 먹고 배가 부릅니다. 보니까 보석도 많아요. 다 주머니에 집어넣었어요. 그럴 때 한 사람이 말을 한 겁니다. 야, 지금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굶어 죽는 판인데 우리가 이 좋은 소식을 전하지 아니하면 뭐가 있을 것이다? 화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 버림받은 네 명의 환자들이 사마리아 성에 가서 이 기쁨의 소식을 증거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복음을 증거하지 아니하면 화가 있을 것이다. 여러분, 이 말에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돼요. 예루살렘 교회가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화를 주실 때 특별히 교회를 징계하시거든요. 예루살렘 교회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뭐라 그랬어요? 너희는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그렇게 부탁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 예루살렘 교회가 하루에 몇천 명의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가정교회예요. 가정들이 교회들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예수 안에서 너무너무 좋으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너무너무 좋으니까 이들이 예루살렘에는 전하는데 유다를 떠납니까? 안 떠납니까?
안 떠나요.
안 떠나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떠나! 그래도 안 떠나. 너무 좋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이 뭡니까? 환난이라는 방법입니다. 스데반의 순교를 당하게 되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핍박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들은 사마리아로 내려가기도 하고 안디옥으로 내려가기도 하고 빌립보로 내려가기도 하고 여러 군데로 내려갔어요. 그리고 그곳에 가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게 되는 것을 성경 역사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도 선교해야 돼요. 여러분, 유럽 교회가 지금 많은 문제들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유럽 교회, 특히 독일 같은 경우를 예를 들어 설명을 하면요, 독일은 전체 교인들이, 전체 국민들이 다 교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 그러면 종교세를 냅니다. 11조를 낸다고 그냥 종교세를 내버려요. 그리고 목사도 공무원이에요. 공무원. 그래서 어느 정도의 비율로 배율을 하는 거냐면요, 500명당 한 명의 목사를 공무원으로 임명을 합니다.
그런데 어느 동네에 갔더니 그 동네에 한 2,000명 정도 사는 동네래요. 교인이 그러면 몇 명이에요? 2,000명. 목사가 그럼 몇 명이에요?
4명.
4명. 와, 교인은요? 예배하는 인원은요? 50명. 그런데 목사도 교회 안 나오는 때가 있더라고요. 제가 아는 목사님 친구 여자분이 독일 교회 목사님하고 결혼을 했어요. 그분이 연락을 오기를 뭐라고 연락하면 독일 교회를 방문 좀 해달래. 그러면 자기들이 다 안내를 하겠대. 왜냐고 그랬더니까, 아니 한국 목사님들이 오시면 공무원들이니까 출장을 달고 소개를 다, 교회 소개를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출장비나.
너무 공무원인데 할 일이 없으니까 오시기만 하면 극진한 대우를 해주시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보고 가자고 그랬는데 제가 못 갔어요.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종교세를 내니까 선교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교회가 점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거예요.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한국교회가 어렵다고 하는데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전주 안디옥 교회라고 하는 교회는 지금은 좀 달라진 걸로 압니다만은요, 교회 건물이 없습니다. 있어요. 있긴 있는데 뭔고 하면요, 깡통교회, 깡통교회. 그게 뭔가 하면 미군 쓰던 막사를 교회로 사용을 했어요. 그 교회는 전체 예산의 60%를 선교에 쓰는 교회. 여러분, 전체 예산의 60%를 쓴다. 정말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는 계속해서 부흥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난번에 오셨던 남인우 선교사님이 잠깐 말씀했던 지구촌 교회 조봉 목사님, 조봉희 목사님, 그 교회는 50%를 사용해요. 그런데 선교하는 교회는요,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제가 목회를 하면서 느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교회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그 어려움 중에서 선교하고 선교하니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더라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교회도, 우리 시동제일교회도 이 복음 전하는 일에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는 길이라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 앞에서 복음 전도하는 일에, 선교하고 전도하는 일에 더욱더욱 힘쓰고 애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이 복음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는 길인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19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예, 사도 바울은 복음 전도를 위해서 뭐가 되어졌다는 거예요? 종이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자기에게 주어진 모든 권리를 포기했다는 거예요. 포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9장에 있는 말씀을 보면요, 여러 가지를 말할 수 있습니다만 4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잘 먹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권리가 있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먹고 사는 일에, 놀고 먹는 일에 지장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걸 포기했다는 거예요. 5절에서 보니까 뭘 포기했느냐? 결혼한 것을 포기했어요. 결혼도 포기했어요. 그리고 9절 이하에 보면은 내가 전도여행을 다니면서 그 교회들에서 봉급을 받을 수 있는, 생활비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모든 권리를 다 포기했어요. 왜 포기했느냐? 어떻게 하든 간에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이 증거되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복음을 위해서 종이 되어지기를 위해 애써야 됩니다. 종이 되어지려고 그러면 예수님을 묵상해야 돼요. 예수님을 묵상한다는 말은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복음 전도할 때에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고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겼던 그 종의 행위를 우리가 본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복음을 전도하기 위해서 종의 자세로 낮아지는 귀한 자들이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 때문에. 여러분, 미국에 있는 뉴욕에 있는 리버사이드라고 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에 가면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만나는데 그 은혜를 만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요, 그 교회에 속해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입구에서부터 안내위원 모든 순서들을 다 감당하는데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 아니고 국회의원이나 대학 교수나 의사나 또 연구원이나 법원 이런 등지에서 최고의 직위에 있는 사람들이 그 일을 감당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도 감당하지만 왜 이들이 이런 일을 감당하느냐? 한 영혼이 찾아왔을 때에 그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예수 안에서 변화받게 하기 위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명의 용사들처럼, 무명의 사람들처럼 최고의 수고를 하는 거라 그 말이에요. 제가 그분의 이름을 잊어버렸는데 한국 목사님이 미국 교회를 방문을 했습니다. 갔더니까 목사님이 안 계셔요. 그래서 교회 보니까 어떤 분이 열심히 청소를 하고 있는 분이 있었어요. 아, 이 교회에도 교회를 청소하는 사찰님이 계시는구나. 그래서 물었어요. 죄송하지만 목사님, 아, 잠깐만 기다리세요. 제가 전화해 볼게요. 그러면서 아주 친절하게 하고 모든 것 다 목사님 오실 때까지 음료나 모든 것들을 준비해 주더래요. 그래서 목사님을 만나가지고 이야기해요. 아이고, 이 교회 사찰 집사님 너무너무 친절하고 너무 멋있다 그랬더니까 우리 교회 사찰이 없는데? 아, 그 아까 교회 청소하고, 아, 그분 유명한 대학 총장님이시야. 그래서 아니, 대학 총장님이 더 유명한 일을 하셔야지. 그러니까 차라리 대학 총장님은 대학교를 살피고 다른 일을 하고 그게 더 낫지 않겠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뭐라고 말하는, 목사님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냐면, 아, 그 말이 맞긴 맞는데 저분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다른 사람에게 돈 주고 맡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돈 주고 맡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직접 와서 그 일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저분이 저렇게 헌신하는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고 변화를 일으킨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는 높아져야 되는 것이 행복이라고 하는데 말입니다. 종의 자세로 섬길 때에 참된 행복과 기쁨을 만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져야 해요.
속사람이 강건해진다는 말은요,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려고 그러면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예수님 만나지 아니하고는 절대로 종의 자세를 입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제가 아는 분을 조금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별로 높은 지위에 있는 분은 아니에요. 교회 좀 주보 좀 전하고 안디온 좀 하십시오. 그러니까 에이, 내가 어떻게 그거 해? 왜 그럴까요? 아니, 교회에서 주보를 전해주는 사람이 뭐 천한 사람만 하는 건가요? 아니거든요. 그런데 직분은 맡았지만은, 직분은 가졌지만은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간접적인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구원 얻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마음속에 예수님 살아 움직이지 못하기 때문에 에이, 내가 어떻게 이걸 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말입니다. 복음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 알고, 사명을 위해 사는 사람보다 귀한 인생이 없고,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의 일꾼보다 영화롭고 가치 있는 일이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우리 모두가 복음 증거하는 일에 더욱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고 힘써 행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은총과 복을 만나는 복된 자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